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하루 어, 마무리 잘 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그리고 퇴근하신 분들은 또 다 퇴근해 가지고 아, 집에서 즐거운 저녁 시간을 기다리면서 아, 계실 줄로 압니다. 저는 지금 그, 어, 아, 태백 삼수령째 바람의 언덕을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그, 아, 여기 그 여름 한철에 그, 어, 바람개비 축제 해가지고 그걸 했었는데, 그때는 여기 그 배추, 어, 출하를 하기 때문에 이 농공단지에 아, 출입이 제한이 돼 있어서 자, 들어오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아, 이렇게 그 바람의 언덕을 한번 어, 정상까지는 못 올라가도 자, 지금 이렇게 지금 올라가 보고 있습니다. 올라가 보고 있는데, 자, 아직 그 산경이 아, 정말 어, 보이는 산경이 정말 멋있습니다. 멋있고, 자, 이 고냉지 채소단지의 평야가 얼마나 넓은지, 자, 그걸 한번 또, 어, 어, 보여드리면서, 자, 같이 한번, 어, 탐방을 해 보시죠. 아, 올라오니까 탁 트인 것 같은데, 자, 숲이 우거져 있어 지금, 어, 바람은 시원합니다만은, 자, 그래도, 자, 이제는 그, 아, 이 가을을 알리는 그런 그 절기 같습니다. 어, 가을이 맞습니다. 처서가 지나면, 어, 가을로 접어든다는 처서도 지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위에 올라가는데, 자, 앞에 그, 아, 배추 출하 작업을 다 했네요. 했고, 어, 지금 앞에 보이는 풍력기 한 대는 지금, 어, 서 있습니다. 서 있고, 돌아가는 건 돌아가고 서 있는 건 서 있고 그런데, 자, 아, 과연 그, 이 배추밭이, 아, 배추밭이 평야가 굉장히 넓습니다. 넓은데, 넓은 건 맞네요. 맞고, 자, 저기 가서, 어, 배추 출하도 거의 다 끝났네요. 어, 배추 작업이 출하 시기에 이 출하를 안 하면 이 사람들이 그 일 년 연중 행사 중에, 어, 그, 한 번인 그 농사인데, 자, 그래서 지금, 아, 이렇게, 어, 지금, 어, 영상에다가 올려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저기, 어, 여기다가 차를 세워놓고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아, 여기 지금 바람의 언덕 태백이라고, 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만은, 자, 먼 곳을, 아, 이 지금 저는 이 바라보고 있습니다. 근데, 아, 산경이 정말 올라오니까 멋있네. 그리고, 아, 이 고냉지 채소단지, 여기가 지금 그, 아, 어, 바람의 언덕, 이게 이, 어, 최대 막바지인 것 같습니다. 그 정상으로 올라가려면 저 위까지 올라가야 되는데, 자, 저 위에는 아직까지도 그 배추, 어, 그 작업을, 출하 작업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이렇게 지금 제가 화면을 이렇게 한번 당겨 보고 있는데, 자, 그 배추 작업을, 어, 아직도 하고 있습니다. 하고 있는데, 자, 그래서 저 위에까지는 아무래도 올라가는 게 역부족이 아닌가. 어, 올라갈 수는 있습니다만 저기에서 또 통제를 하고, 저 길이 좁아서 짐차들이 저렇게 그 지금 배추를 싣고, 어, 뭐 십 톤 복사들이 이렇게 배추를 싣고 지금, 어, 나오고 있는데, 저런 데 올라가다가 보면은 차가 아다리가 되면, 자, 이거 정말 난감하죠. 그래서, 아, 통제를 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맞는 것 같고, 지금, 자, 이렇게, 어, 바람의 언덕 풍력계도, 자, 이렇게 돌아가는 거는, 아, 이렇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돌아가고 있는데, 자, 이 정말 바람의 언덕, 아, 이 평양, 어, 고냉지 채소단지가 정말 그 굉장히 넓습니다. 넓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어, 여기는 그, 어, 지난달에 그 바람에, 어, 바람개비 축제, 매봉산 바람개비 축제장인데, 자, 축제장 내가 제가 그 지금 이 전망대에서, 자, 이렇게 그 영상을 담아보고 있습니다만은, 아, 근데 여기 바람이 부니까, 아, 역시 그 배추 냄새가 그냥 막 들어오고 있습니다. 막 들어오고 있는데, 자, 아주 그 먼사 멀리 보이는, 아, 이 산경도, 저 멀리 보이는 산경도 저쪽이 지금 정면으로 보이는 곳이 삼척 쪽입니다. 삼척동에, 어, 물안개들이 피어갖고 부엌에, 어, 잘 보이실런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앞으로도 저기 보니까, 아, 풍력계가 굉장히 많이 서 있습니다. 저 산등아리에는 어, 많이 그 풍력단지들이 많이 들어서 있는데, 자, 그러나 산경은 정말 놓칠 수 없는 한편의 그 예술작품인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앉아서 편안한 마음으로 한번 그 같이 탐방을 이렇게 해보시기 바랍니다. 여기는 앞에는, 아, 요거는 그 도토리 나무인데 도토리가 아, 새파랗게 많이 열었습니다. 많이 열었고, 그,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자, 줌을 이렇게 당겨서 어, 멀리에서 이렇게 보이는데, 자, 도토리가 많이 열었는데 여러분들 그 잘 보이실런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자, 제 눈에는 하여튼 엄청나게 많이 열었습니다. 그리고 자, 노을이 지금 지고 있습니다. 저 언덕에는 바람의 언덕에 노을이 이렇게 지고 있습니다. 지고 있는데, 자, 요건 또 영상 요까지만, 아, 영상을 찍고, 어, 제가, 어, 저 바람의 언덕까지 한번 올라가는 데까지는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올라가면서 또 영상을 올려드리기로 하겠습니다. 여기서 잠시 멈추고, 자, 배추를 출하하는 출하 차량들이 다 지금 이렇게 막 나가고 있습니다만은, 자, 지금 저 위에는 올라가는 데는 어, 차들이 있으면 못 올라가는데 길이 좁아서 차들이 있으면 못 올라가요. 못 올라가는데 지금 보니까 차들이, 어, 차들은 거의 다 빠진 것 같습니다. 자, 자, 지금 이제, 자, 좁은 길을 따라 매봉산 바람의 언덕을 자, 올라가 보기로 하겠습니다. 자, 아, 근데, 어, 산이 굉장히 높은 것 같습니다. 어, 오르막이 굉장히 심하네요. 심하고, 아, 여긴 또 앞에 차가 막혀서 빠꾸를 하고 있는데, 자, 길도 험하고, 아, 요렇게 좁은 길에서는 큰 차들하고 아다리가 되면 빠꾸로 계속 나가야 됩니다. 근데 그 길이 굉장히 그 위험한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그래서 빨리, 아, 저 위에 풍력단지 있는 데까지, 바람의 언덕까지, 아, 빨리, 최대한 빨리 올라가서 길이 험해서, 어, 속도를 그렇게 그 낼 수가 있는 그런 그 환경도 아닙니다. 그래서 지금, 자, 이렇게 계속 저 위에는 지금 배추 작업을 하고 있네요. 하고 있는데, 빨리 해서 이 길을, 좁은 길을, 어, 빠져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야, 참 이런 데서 배추뿐만 아니고 그 양배추 재배도 많이 했네요. 지금 제가 보니까. 근데 앞에는 또 물이 꽉 차가지고 있는데, 아하, 이거 바람의 언덕까지 올라갈 수 있을는지 모르겠습니다. 아, 이게 차가 많이 흔들리고, 자, 화면이 많이 떨릴 것 같습니다만, 자, 그래도 어, 가는 길은 가야 되겠죠. 저, 아, 저 윗길로, 아, 차라리 저 윗길로 올라갔으면은 더, 아, 가까울 것 같은데, 자, 이 길을 아무래도, 아, 길을 잘못 들어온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또 나가야 될 것 같아요. 자, 여기에서, 아, 다시 차 밖으로 해서 돌려서 다시 나가겠습니다. 자, 멀리 보이는 산경이 여기 올라오니까, 아, 멀리 보이는 산경이 정말, 아, 장관입니다. 장관인데, 자, 이거 정말 그 영상을 하나 찍으러 다닌다는 게 참 그 정말 아닌 게 아니고, 어, 힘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자, 우리 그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들 위해서 그래도 가, 그래도 가야 되겠죠. 예, 요즘 뭐 기름값도 장난이 아니고 그런데, 아, 이, 자, 아, 길을 잘못 들어왔습니다. 저기에서 위쪽으로 올라가야 되는데, 자, 여기를 그 잘 안 와보다 보니까, 자, 길들이 많이 험하고, 길을 여기저기 그 배추밭 사이사이로 다 찢어놔 가지고, 아, 굉장히 그 험한 것 같습니다. 험하고, 이 포장도로를 그냥 대충 이렇게 해놨는데, 아, 아, 장난이, 장난이 아닙니다. 자, 제가 일단 어쨌든 바람의 언덕 올라가서 여러분들께 한번 이모저모를 보여드리기로 하겠습니다. 지금 앞에 보이는, 어, 산경은 정말, 아, 정말, 어, 과, 과간이 아닙니다. 아, 이건 정말, 어, 자연의 신비라 할지라도, 아, 정말 그 한 폭의 예술인들이, 아, 만들어 놓은 것처럼 그런 그 자연의 예술 작품입니다. 아, 아, 이렇게 해서 여기에서 좌회전해서 우회전해서 올라가야 되는데, 아, 여기 앞에 보이는데 여기 지금 바람의 언덕 올라가는 쪽 작은 피제, 아이고, 고바이가 엄청 셉니다. 자, 자, 여러분들, 자, 시간이 자꾸 길어지니까 바람의 언덕까지 올라가면서 시간이 자꾸 길어지니까 여러분들, 어, 지루하다 생각하지 마시고, 어, 찬찬히 앉아서 한편에, 아, 드라마를 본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잘 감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저는 그래도, 아, 차를 갖고 올라가도 고생스러워도, 자, 여러분들께 이렇게 그 보여드리기 위해서, 아, 공들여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아, 길이 정말 차 한 대에 들어가니까, 아, 딱 맞는 그런 길인데, 자, 아유, 풍력계는 진짜 뭐, 자, 배추 작업은 지금 제가 올라오면서 보니까 거의 다 끝났어요. 끝났고, 어, 배추 작업 마무리 작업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도 아직 큰 출애라들이, 어, 배추밭을 향해서 배추를 실러 와서 지금, 어, 많이들 지금 저 위쪽으로, 어, 배추를 출하하기 위해서 올라가고 있는 모습을 제가, 어, 올라오면서 많이 봤습니다만은, 자, 이 배추가 정말, 자, 이 장관이 아닙니다. 아, 올라올수록, 올라올수록 상경은, 아, 정말 장관이네요. 아, 정말, 아, 멋집니다. 자, 여기서 또 한번, 어, 영상을, 음, 한번 또 올려보기로 하겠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이곳이 지금 그 매봉산, 어, 매봉산 그 배추 출하밭입니다. 그 고냉지단지인데, 자, 이 사람들은 그, 이게 이제 그 한철이 아니겠습니까? 여기 농, 배추 농사 지-, 짓는 분들은. 그래서 지금, 아, 이렇게 내려다 보니까 거의 다, 자, 배추 출하는 거의 다 끝났습니다. 끝났고, 저쪽 위쪽으로는 제가 아까 보니까, 아, 큰 차들이 그걸 싣기 위해서 또 올라가는 걸 봤습니다. 봤는데, 자, 저쪽이 지금 그 이쪽으로 돌아서 저쪽으로 올라가야 되는데, 저쪽이 지금 바람의 언덕입니다. 저까지 제가 빨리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근데 중간에서 아, 이 멋진 광경을 여러분들한테 아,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지금 어, 그 일부러 어, 차를 주차를 하고 내려서 여러분들께 지금 어, 보여드리고 있습니다만은, 자, 아, 산경이 그야말로 정말 한 폭의 그림처럼 아, 정말 아주 멋있습니다. 여기 지금 풍력계들도 지금 그 어마어마하게 이렇게 지금 보니까 많이 세워놨어요. 많이 세워놨는데, 아, 이게 저쪽에 끝까지 지금 다 안 보입니다만, 아, 끝까지 이렇게 봐야 되는데 끝이 안 보입니다. 안 보이고, 자, 여기에서 아, 지금 그 바람의 언덕으로 한번 또 어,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바람의 언덕이 과연 높긴 높네요. 해발이 대단한데 이런 데서 그 배추가 생산된다는 게, 자, 그 기후 조건이 잘 맞고 배수가 잘 돼서 그런지 아주 해마다 여기에 그 여기는 어, 배추, 그 다음에 그 양배추, 이렇게 그 두 가지를 많이 출하하는 곳인데, 자, 거의 다 아, 출하는 끝났습니다. 끝났고, 자, 이제 바람의 언덕 다 와갑니다. 자, 지금 바람의 언덕 매봉산 풍력발전단지에 올라왔습니다. 올라왔고, 자, 바람의 언덕, 자, 광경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앞에 보이시죠? 바람의 언덕, 하늘다움 바람의 언덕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자, 이제는 여기가 아, 가장 그 정상인 것 같습니다. 정상인데, 자, 가만히 있어. 자, 시청자 여러분, 어, 이렇게 해서 여기 그 정상까지 올라왔습니다. 올라왔는데, 자, 그 올라와서 이모저모를 한번 어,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저쪽으로 올라가야 되나? 저쪽으로 또 올라가야 되네. 저쪽으로 또 올라가야 되는데, 자, 음, 자, 매봉산 풍력 발전단지 이래갖고 나와 있습니다. 나와 있고, 자, 매봉산, 아, 풍력 발전단지, 어, 전경을, 아, 여기다가, 아, 이렇게 해서 사진을 붙여놨고요. 자, 여기는, 자, 여러분, 아, 드디어 하늘다운 태백 바람의 언덕. <clears throat> 자, 올라왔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아, 이렇게 해서 저는 지금 여기 이렇게 올라왔는데, 자, 바람의 언덕입니다, 여기가. 자, 그러면, 어, 저 위까지 또 올라가 봐야 되나? 자, 그러면 또 저 위까지 한번, 아, 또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지금 한, 한 이십 분째 지금, 아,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만은, 아, 정말 여기서 내려보는, 아, 조망이 정말 아주 멋있습니다. 정말, 어, 끝이 없이, 아, 멋있는 것 같습니다. 보십시오. 지금 저녁 노을이 지금, 아, 이렇게 지금 지고 있습니다만은, 아, 정말 멋지네요. 자, 한여름에는 더 좋았을 것 같은데, 자, 이젠 뭐 절기상, 어, 절기상 이제는 가을이다 보니까, 자, 자, 마지막, 아, 코스로 계단을 타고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 아이고, 힘드네.
아, 마치 <coughs> 아, 태백산 올라가는 거, 아, 연상케 하는 것 같습니다.
어이구, 아이고, 웬일로 오늘 날 좋은 날 왔어요.
그러게, 아, 시간이 있고,
저게 구름 저거 있잖아요.
어,
저게 두껍지만 않았으면 일몰 오늘 점 진짜 기가 막혔는데.
어, 해가, 해가,
아, 근데 저게 구름이 두꺼워가지고 해가 좀 잘 안 보이고 있어.
지금 영상 녹화기를 가져올까 하다가 해가 져가지고 안 가져왔는데,
형님, 이거 짐벌 다 쳤어요, 짐벌.
아, 짐벌이야 있지. 짐벌도 있고,
와, 여기는 진짜 너무 예쁘다. 진짜 오로라 같아, 오로라.
완전히, 완전히 한 폭의 예술이다, 예술.
야, 오로라 같다, 오로라. 저쪽에 오로라 같아.
어,
해 때문에 구름 색깔이 오로라 색깔이야. 야,
어, 아, 아유. 야, 여기 올라오니까 다 내려다 보이네. 응? 완전히 아주. 음.
예술이 극치다, 예술.
야, 저기 어떻게 구름층이 저렇게 두껍게 졌는지, 야.
야, 이 녹화기를 가져왔어야 되는데 저 차에 가서 저거 가져올라니 또 시, 뭐 시간이 늦어가지고 비행 영상 하나 찍으려 그랬더니 다 틀렸네. 에이, 이제 다 이제 내려가야 되겠다. 자, 시청자 여러분, 여기가 정상입니다. 지금 음, 바람의 언덕 정상입니다. 정상이고, 자, 지금 아직까지도 사람들이 이렇게 저녁 노을을 어, 한 폭의 사진을 담으려고 아직까지도 찍는 사람들이 상당히 어, 많은 것 같습니다. 자, 자, 시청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아, 이 영상, 자, 바람의 언덕 영상 여기에서 마치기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